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엉둥입니다. 자, 어려운 시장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코스피, 코스닥 모두 작년에 고점을 찍고 네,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고 이렇다 할 반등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오늘도 일 점 일삼 퍼센트 좀 하락을 하면서 자, 오월 저점, 음, 저점 부근까지 또 내려온 상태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보시면, 어, 오늘 영 점 팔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반등 이후에 좀 내려온 모습입니다. 코스닥의 모습은 코스피보다는 좀 더 강한 모습이긴 하지만 여전히 지금 시장에 힘이 없는 모습인데요. 자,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이제 높은 인플레이션입니다. 인플레이션. 아시겠죠? 물가가 너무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보다 제가 봤을 때는 더 큰 문제는 경기 침체 우려입니다. 경기 침체. 높은 인플레이션도 문제인데 이 경기 침체 우려가 더 문제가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국내 경제 성장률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 성장률이 지금 하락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경기 침체 우려가 되는 거죠. 뭐 중국의 코로나 문제, 그 다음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금 끝나지 않는 전쟁, 이런 것들이 좀 큰 원인이죠. 그리고 지금, 어, 이런 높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지금 계속 금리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금리 인상을 하면서 긴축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제 인플레이션 영향이 가장 큰데, 코로나 이후에 엄청나게 풀었던 시중의 돈을 이제 걷어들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중의 돈을 빨아들이고 있다, 예, 라는 거 보시면 되고, 이게 지금 시장에서 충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가, 글로벌 지수가 계속해서 조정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미국 증시 상황을 한번 보시면 나스닥은 지금 어제 이 점 칠오 퍼센트 급락하고 오늘 또 삼 퍼센트 급락. 이러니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좋을 수가 없겠죠. 미국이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또 미리 또 빠진 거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보시면 어제 이 점 삼팔 퍼센트 급락했고 오늘 또 이 점 육오 퍼센트나 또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오늘 또 이 점 팔칠 퍼센트. 자, 이게 보면 이제 급락을 하면서 오월달 저점까지 또 다 내려와 버렸어요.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월 저점까지 다 내려왔죠. 또 나스닥도 오월 저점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자, 지금 뭐 경기 침체 우려, 경기 침체, 그 다음에 긴축, 이런 우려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이 좀 계속 조정을 하고 있어요. 미국도. 근데 제가 볼 때는 고점 대비 빠질 만큼 빠진 상황이라고 봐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오월 달에 저점을 깨고 급락하는 상황이 나오기보다는 여기에서 이제 좀 바닥을 잡아가는 그런 과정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여전히 전망이 어둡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와 같은 강한 상승은 기대를 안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수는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제 매도해야할 종목하고 보유해야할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 자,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은 개인 투자자들을 엄청나게 꼬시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작년 팔월 달에도 한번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왔죠. 산사태처럼 또 내려왔어요. V자를 그리고 내려옵니다. 이게. 자, 그리고 또 올해 오월 달에도 쭉 올라갔다가 쭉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의 사람들 그래요. 나는 이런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수익 낼 수 있어 라고 들어가요. 하지만 이 구간에서 수익 낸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 이 구간에서 온다니까요. 이 구간. 이런 종목들을 잘못 잡으시면 그냥 계좌 손실 나는 거, 박살 나는 거 한순간입니다. 절대 이런 종목 잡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큰 흐름을 보시면 월봉상으로 보면 추세가 이천십구 년도에 고점 찍고 이미 지금 추세가 꺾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절대 가지고 계시면 안 돼요. 빨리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메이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작년에 이 게임주가 엄청나게 좀 좋을 때가 있었는데 이때 이제 메타버스 바람이 좀 불었죠. 메타버스 바람. 그리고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게임 좀 바람이 불어서 이만 원대짜리가 이만 사천 원짜리가 이십사만 원까지 이 짧은 기간에 열 배가 올라왔어요. 열 배. 그리고 나서 주가가 지금 고점 대비 몇 퍼센트 빠졌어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엄청나게 빠졌죠. 이게 만약에 쉬었다가 더 가야 된다고 하면 이게 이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어느 정도 빠졌다가 조정을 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야지 이제 이게 강한 종목이거든요. 주도주인데 이거는 그렇지 못하고 그냥 쭉 밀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빠진 구간이 실적을 보시면 올해 실적 기준으로 지금 피이알이 삼십팔 배고요. 내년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이 지금 이십 배 정도 돼요. 자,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넘게 빠졌지만, 빠졌지만 지금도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실적 성장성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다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제가 봤을 때는 과감하게 정리를 해야 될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씨젠. 자, 씨젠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빨리 팔아야 된다. 빨리 팔아야 된다. 그렇죠? 씨젠 추세 볼까요? 자, 올라가면 또 얻어맞고, 올라가면 또 얻어맞고, 또 올라가면 또 얻어맞죠. 자, 올라가면은 또 얻어맞고, 자, 올라가면 또 얻어맞고, 이러면서 어때요? 추세가 지속적으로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죠. 자, 이거 시세 끝났습니다. 지금 이게 세력들이 앞에서 다 해먹고 나갔어요. 이런 종목들은 만지시면 안 돼요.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으니까 아, 저평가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카카오페이 이 종목도 지금 작년에 십일월 삼십일 날 상장 이후에 조금 잠깐 반짝했죠. 하고 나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엄청나게 빠졌죠. 추세가 그냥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카오페이도 실적 대비해서 보시면, 자, 올해 실적 기준에서 지금 피이알이 삼천백삼십사 배입니다. 내년에 실적 대비해서도 피이알이 삼백칠십 배예요. 근데 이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죠. 그리고 삼성전기. 자, 삼성전기는 실적은 좀 괜찮아요. 실적은 보시면 작년에 일조 사천억대, 올해는 일조 오천억대 영업이익이, 내년에 일조 팔천억대. 아, 영업이익도 좋고 피이알도 올해 기준으로 열 배, 자, 내년에 기준으로 팔 점 팔 배. 네, 좋아요. 실적도 좋고 피이알도 괜찮습니다. 근데 주가는 어때요? 작년 일월달 고점을 찍고 제대로 된 반등도 없이 계속해서 밀리고 있죠. 차트에서 무너졌습니다. 차트. 삼성전기는 삼성전자, 삼성그룹의 그런 부품 계열사죠. 삼성전자의 영향을 같이 받습니다. 삼성전자가 못 가면 삼성전기도 못 가요. 근데 삼성전자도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강하게 올라가기 쉽지 않습니다. 대형주 올라가기 쉽지 않고 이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이런 어렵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제가 봤을 때는 과감하게 정리할 좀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엘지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엘지전자 실적 좋아요. 엄청나게 좋은데 그거는 계속 신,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추세를 잘 보셔야 돼요. 추세. 아무리 실적이 좋아도 이렇게 저점 깨고 내려가는 종목들은 절대 만지시면 안 돼요. 엘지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좋죠. 그리고 카카오뱅크, 이 종목도 상장했을 때 반짝 오르고 반짝 오르고 그 이후로부터 보시면 최고점 구만 사천사백 원을 찍고 현재 사만 원입니다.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엄청나게 급락을 하고 있죠. 근데 이거 실적 보면 아직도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가 아니에요. 이런 종목은 매도하셔야 됩니다. 매도. 하루빨리 정리하시는 게 스트레스 덜 받는 겁니다. 그리고 셀트리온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셀트리온도 지금 추세가 계속해서 무너지고 있다. 이런 종목들은 가지고 가시면 안 된다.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걸 이런 종목들은 계속 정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빨리 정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도 오늘 또 저점 깨고 내려가 버렸죠. 실적 좋으면 뭐합니까? 차트가 지금 저점 깨고 내려가고 있는데. 물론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 워낙에 실적도 좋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목이어가지고 가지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가지고 있을 때 언제까지 가지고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더 빠질 수도 있고 그거를 견뎌낼 수 있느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는 견뎌내기 어렵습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은 빨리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좀 봐요. 그리고 네이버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이런 종목들은 고점을 찍고 추세가 그냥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도 별로 그렇게 좋지도 않고 실적 성장성이 별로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피이알이 저평가 구간도 아닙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은 매도를 해야 하는, 제 생각에는 매도를 해야 될 종목이고, 다음은 이제 보유를 해야 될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대덕전자입니다. 피씨비죠. 제가 지금 이전까지 보여드렸던 종목과 좀 어때요? 추세가 완전 다르죠? 이 종목은 계속해서 이런 모습이죠. 이런 모습. 우상향해서 가는 모습이죠. 그렇죠? 그리고 인터플렉스. 이 종목은 아직 좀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올해부터 실적이 turnaround 됩니다. 피씨비인데 작년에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어요. 삼 년 연속 적자를 보이다가, 자, 올해는 지금 영업이익이 지금 사백삼십억으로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엄청나게. 사백사십억. 그리고 내년에도 지금 오백오십억 영업이익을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turnaround 종목이고 실적이 고성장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들은 좀 매력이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에이치, 피씨비죠. 이전에 보여드렸던 종목과 완전히 다르죠. 주가가 위에, 위 라인에 있어요. 위 라인. 안 빠지죠, 잘. 이런 종목들을 보유를 하셔야 되고, 엘지이노텍 마찬가지입니다.
지수는 이 구간에 있는데 엘지이노텍은 지금 여기에 있어요. 거의 고점 부근에서 놀고 있습니다. 안 빠져요. 이런 것들이 바로 주도주라는 거죠. 그리고 해성디에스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안 빠져요. 조정을 하긴 하는데 실적도 엄청나게 좋고 주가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좀 조정을 하긴 했지만 지수 대비해서 지금 하락폭이 조금 크지가 않죠. 고점 대비 좀 빠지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심텍. 심텍이 최근에 좀 조정을 했습니다. 최근에 삼월 이십오일 날 고점 찍고 고점 대비 지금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좀 조정을 했어요. 어, 심텍의 이 일봉을 보시면 가장 최근에 유월 이일과 유월 삼일 날 이때 좀 거래량이 실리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이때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뭐예요? 외국계 증권사의 지금 매도 리포트였죠. 매도 리포트. 이게 나오면서 이틀 연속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좀 밀리고 그 뒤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밀렸어요. 자, 근데 심텍의 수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심텍의 수급을 한번 보시면, 자, 외국인이 유월 이일, 삼일 팔았어요. 근데 칠일날 어때요? 이십오만 주 샀습니다. 그리고 팔, 구, 십 이때 소액이지만 계속 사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이때만 좀 잠깐 판 겁니다. 지금 팔고 있는 건 이제 기관들이 지금 많이 팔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외국인은 이때 리포트 나오고 이때 잠깐, 잠깐 하락하고 지금 좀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텍의 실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심텍이 작년에 영업이익이 천칠백사십삼억이었고요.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삼천오백사십사억입니다. 자, 그러면 영업이익이 더블이죠. 더블. 그리고 피이알 봐보, 알오이 봐볼까요? 알오이가 오십입니다. 오십. 알오이가 오십. 엄청나게 고성장한 종목이죠. 자, 그리고 현재 주가 수준으로 지금 피이알이 오 점 칠 배. 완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거의 사천억 가까이 예상되고 있고요. 내년에도 고성장합니다. 올해만큼은 아니지만 내년에도 거의 알오이가 삼십칠, 삼십팔 정도. 내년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이 다섯 배. 이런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심텍이 지금 증설을 지금 발표해가지고 증설하고 있죠. 피씨비 쪽 라인에 대해서. 만약에 증설이 완료가 되면 이 매출은 매출은 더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이 심텍이 최근에 리포트하고 이래 좀 쉬어가는 구간, 저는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봐요. 아직은 무너지는 건 아니다. 거래량이나 이런 거 보고 실적을 보면 아직 무너지는 거 아니지만 지금 지수 영향을 좀 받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이 카카오 쪽에서 서비스하는 이 카카오 뷰에서 카카오, 카카오 뷰에서 주식 관련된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운영 중인데요. 틈나는 대로 제가 주식 관련된 글들을 작성해서 좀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추가를 하셔가지고요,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추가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채널 추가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씨에이치 플러스 채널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채널 꼭 추가하셔가지고 투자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올해 내내 시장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자, 지금은 글로벌 증시가 자, 인플레이션, 이 높은 인플레이션, 그죠? 그리고 이 경기 침체 우려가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시장의 돈을 빨아들이고 있는 상황에서 대형주는 상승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실적이, 실적이 고성장하는 중소형주는, 중소형주는 시장이 안정을 찾으면 강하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이 종목, 종목 차별화 더 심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락하는 종목은 반등 이후에 또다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상승하는 종목은 극소수의 종목이죠. 그 종목은 계속해서 돈이 몰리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매도해야 할 종목과 보유해야 할 종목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